알려주세요, 선생님들. 오케이. 응, 속박 안 맞았어. 여기 묘목 있는데. 응, 안 맞지롱. 어, 맞았어. 어떡해? 볼베가 전면에 빠졌대요. 이건 우리 그부가 오면 내가 온 힘을 다해 W를 써가지고 쟤를 속박을 하면 킬이 난다는 뜻이야.
미니언들이
아, 나 맞아? 나 볼베한테 맞아? 볼베 원거리도 아닌데 왜? 나 E 찍고 싶어. 어떡해, 미치겠다. Q 찍어, 바보야. 못된 손. 진정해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는 나무라고 해요. 저는 선생님께서 원거리를 들고 오시지 않, 않으시고 근거리를 들고 오셔서 너무 기뻐요. 기쁨을 천둥으로 표현하시는군요. 선생님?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너무 아파요, 선생님. 이러지 마세요. 저 묘목 찍기 전에! 나 묘목 찍고 싶지 않아. 선생님 너무 아파요. 알았어요. 죄송해요. 그냥 얌전히 먹을게요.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선생님 전 바보예요. 죄송해요. 우리 빅토르가 갱을 온 숫자를 세고 있어요. 아, 아파요, 선생님. 그분님, 저 너무 아파요. 묘목 하나 던져놔야지. 혹시 모르니까 아래도 하나 던져놓자. 이제 리신은 올 수가 없어. 선생님, 저 살려주세요! 선생님, 저 선생님을 믿어요.
적을
아, 최고! 라인은 조금 망한 것 같고. 어차피 나는 <laughs> 난 망할 라인이니까 가만히 있어야겠다. 나 bottom에다 텔탈 준비할게. 얘들아, 나는 너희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! Bottom nice. 이러면은 대각선의 법칙으로 내가 가만히 있어야 돼. 하나를 박자. 갱 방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안 죽나, 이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아깝다. 아, 저거 이즈. 아, 이즈 노렸는데 너무 아깝다. 이거 유성 마오카이였으면 이즈 잡았다. 탑도 유성이라서 써야 돼. 화이팅! Bottom 화이팅! 안 돼! 겁나 위험해. 이거 겁나 위험해. 이거 나, 나 위험해. 이거. 이거 더블 잘 써야 된다. 선생님, 너무 아파요. 아, 왜 이러세요?
제압
아! 아! <laughs> 씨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부들부들. 아, 짜증나. 부들부들. 괜찮아. 마오카이는 한타에서 좋으니까 괜찮을 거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대. 안 괜찮아. 야, 너 진짜, 씨. 나이스! 나이스! 선생님, 탁월한 갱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때리시든가.
적을 처치.
나한테, 어? 비전은 썼는데. 나한테 유미가 힐을 안 해줘. 나이스! 비전 나한테 썼쥬? 아, 나이스! 아, 나이스! 난 날 희생할 수 있어. 난 희생할 줄 아는 탑이야. 이게 뭐야? 삼십팔이 뭔가요? 삼십팔의 마법 피해? <laughs> 맞지? 마음은 소라카지. 알려주세요, 선생님들. 오케이. 응, 속박 안 맞았어. 소심하게 메롱해야지. <laughs> 지금 제 팔 케이란 말이야. 나 요거 심연에 가면 나오기 전까지는 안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. 거기 묘목 있는데. 응, 안 맞지롱. 어, 맞았어. 어떡해? 어, 미안해. <laughs> 음악이 너무 잘 커가지고. 다음엔 절대 안 당할게요. 오케이. 아, 이게 메자이야? 오호! 와, 진짜 모르겠다. <laughs> 나만큼 소심한 마오카이가 있을까? 어, 안, 하나도 안 맞았어. 대박. 오케이. 내가 이렇게 안 당하면 위에서 이득을 보니까 괜찮겠지? <laughs> 그래도 언제든 텔을 탈 준비를 하고 있어. 강해졌구나. 우리 팀 강해졌어.
나이스. 이쪽 묘목 갔다가 또 누구 하나 맞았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. <laughs> 소심하지만 할, 할 거 하는, 할 거 하고 있는. 아, 어떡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든든하다. 든든해. 든든하다. 진짜 든든하다. 결코, 결코 안일하지 않은 묘목, 묘목 시야 체크. 어, 잠깐, 잠깐. 야, 나, 으에! 나이. 오, 나이스. 아, 깜짝아. 안 아파, 나 이제. 맞아, 너 안 아파. <laughs> 나 템 나왔어, 너 이제 안 아파. 아, 겁나 뭔디. 오케이. 든든스, 든든스. 보잉? 나이스, 나이스, 든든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든든, 든든. 나이스. 오, 마오카이 탑 성공적인데? 이 정도면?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통도 치는 거 봐. <laughs> 겁나 약해. 오케이, 오케이. 탑으로도 승리. 마오카이 꿀챔. 역시 꿀챔 해야 돼, 롤은. 좋은 챔프를 해야지. 나쁜 챔프 하면 힘들어.